자, 이번에 보실 제품은요, 미토스에서 만든 팔분의 일 스케일 지프트 플러스 붕괴 스타레일 카프카 스타레일 라이브 버전이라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저는 이 제품을 매니아하우스에서 오만 삼천 원에 구매를 했고요. 지금도 판매 중이니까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누르시고 관련 링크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붕괴 스타레일을 한동안 재밌게 즐기다가 현재는 잠깐 쉬고 있어요. <laughs> 어, 왜 그러냐면 이제 게임이 재밌기는 한데 나중에 그 페이트 스테이 나이트 캐릭터랑 콜라보를 한다 그래서 그때 하면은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일부러 쉬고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 메인 스토리를 놓친 게 한 세네 개 정도 되는데 거기에 카프카가 나오는지 잘 모르겠네요. 원래 카프카는 이 게임의 그 스텔라론 헌터라는 중요한 그 메인 스토리의 핵심 인물이거든요. 게임 속에 나왔던 복장도 좋지만 이렇게 라이브 버전에서 화려한 의상을 입고 나오는 카프카도 상당히 괜찮네요. 자, 박스의 윗면에는 이 제품의 사진이 종이가 한 장 들어가 있는데 큰 의미는 없고요. 어, 뒷장에 제품에 문제가 있을 때 연락해달라고 하면서 이메일 주소가 나와 있어요. 그리고 박스를 보관하실 분들은 옆면이 투명해가지고 무슨 제품의 박스인지 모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종이 한 장 넣어두면 아, 이게 카프카 보관했던 박스구나, 아, 금방 알 수가 있죠. 박스의 밑면은 자잘한 글씨가 들어가 있습니다. 중간에 보시면은 이제 십오 세 이상가라고 되어 있죠. 제품의 높이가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다라고 나오는데 아주 정확한 수치입니다. 제가 받침대 포함 높이를 이십삼 센티미터라고 영상 하단에 넣어놨는데, 자, 블리스터 화면인데요. 요것도 회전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은 받침대부터 소품까지 처음부터 다 연결이 되어 있어 가지고 여러분이 할 일은 그냥 블리스터를 분리를 하는 것밖에 없어요. 사실 저렇게 소품 같은 거 연결하다가 소품이 뭐 부러지거나 뭐 바닥에 흘리거나 이런 경우들이 자주 발생하죠. 저렇게 붙어 있으면 사용자 잘못이 없이 제품이 안전하게 전시가 될 수 있다. 요즘 그 블리스터 포장은 그 캐릭터의 얼굴 부분을 이렇게 동그란 빈 공간으로 보호를 하고 있는데, 보통은 이제 정면을 바라보는데 이 친구는 약간 사선 방향을 보고 있다는 것이 특징이에요. 자, 본체를 꺼낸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십만 원대 스케일 제품하고 비교해도 손색이 없겠다 싶을 정도로 사이즈도 크고 도색 완성도도 매우 높고, 미토스가 요즘 제품을 점점 더 잘 만듭니다. 제가 예전에 그 정훈이라는 캐릭터 피규어를 산 적이 있었는데 그때보다도 훨씬 더 피규어의 제조 기술이 발전을 한 것 같아요. 이 카프카의 특징이 저 진분홍 핫핑크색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어두운 핫핑크색 머리카락 색깔을 갖고 있는데 그 머리카락 색깔에 맞춰서 의상도 맞추고 받침대 색깔도 딱 통일이 되어, 되어 있죠. 자, 근접 상태에서도 회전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레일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그림체가 약간, 어, 익숙해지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이 작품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의 눈은 소위 얀데레라고 부르는 눈동자가 없는 것 같은 약간 흐리멍텅한 눈이 좀 많거든요. <laughs> 캐릭터마다 눈동자 모양도 다 다르고, 콘서트 실사 영상을 보기는 했었는데 그거를 모티브로 만든 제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의상의 디자인이 부분적으로 펄 도색이 되어 있으면서 그라데이션이 아주 예술입니다. 이게 오만 삼천 원짜리라고? 진짜 믿기지가 않아요. 와, 미토스가 지금 타이토의 위상을 흔들고 있습니다. 저 시원하게 파인 등도 섹시하고요. 요 끝에 이 옷자락을 붙잡아준 액세서리 같은 게 달려있네요. 아, 그리고 저는 예전부터 이렇게 악기를 연주하는 클래식 음악을 하는 분들이 매력적으로 느껴져가지고 제가 고등학교 때 그 석고상 그 조각을 했었거든요. 미술 시간에. 남들은 다 그냥 큰 얼굴 조각으로 <laughs> 조각을 하고 있을 때 저는 큰 첼로를 연주하는 여인을 조각을 했었어요. 미대를 나온 것도 아니고 그냥 인문계 고등학교 나왔는데. 자, 바이올린도 상당히 공을 많이 들인 흔적이 났고요. 속옷은 흰색입니다. 외발로 고정이 돼 있지만 튼튼해요. 베이스의 이제 문양은 좀 심플한 편이긴 하고요. 바닥에는 스타레일을 한자식으로 표현을 해놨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정훈 말고도 삼칠이라던가 청작이라던가 이런 캐릭터를 구매할 계획이 있었는데 요즘 게임을 안 하다 보니까 캐릭터에 대한 애정도 조금 식어가지고 복귀를 하면 다시 애정이 불타오를 것으로 예상이 <laughs> 됩니다. 카프카는 인기 순위 상위권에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많은 제품이 나왔지만 저는 카프카 피규어는 처음 구매를 해봤고, 저는 이 제품에 대한 만족도가 백 점 만점에 백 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좋은 피규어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